쇠똥구리 농부예요. 이제 다 이제 고구마도 캐가지고 이제 거의 다 팔았어요. 팔고 인터넷으로 팔고 이제 고구마 박스에다 10kg씩 담아가지고 상중하로 해서 다 팔았네요. 아이고, 막상 해보니까 장난이 아니네요. 그래서 오늘 서울에 올라가려고요. 한 열흘 동안 열심히 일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 해봤는데요. 고구마 우선 맛이 사람들이 먹어보고 맛있다니까 좀 그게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힘은 들었는데 첫 농사인데. 아, 오늘도 비가 너무 자주 와요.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왕산이에요. 왕산. 저쪽에 지리산 자락이고요. 이제 고구마 다 캔 밭이고요. 이게 인건비 빼고 뭐 돈 <laughs> 남는 것도 별로 없네요. 비가 올해 너무 자주 와요. 진짜 이상하네. 비가 이렇게 많이. 아, 비 안 온 틈을 타가지고 잽싸게 했는데 간신히 했어요. 간신히. 땅이 또 젖으면 못 하잖아요. 그래도 다 팔아버렸으니까 한 150박스 나온 거 다 팔았으니까 마음이 그래도 편하네요. 저쪽에 보이는 게 화천마을이고요. 오늘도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 조용하네요. 우리 보금자리 집이요. 또 마누라 두고서 <laughs> 또 한 추석 때나 내려와야죠. 아이, 빨리 이제 내려와야 되는데 먹고 사는 게 있어서 이렇게 안 되네요. 아직 여기서는 그렇게 막 수입이 많이 안 나니까. 올해 호두나무는 이게 열리지 않는다. 내년에는 성장점을 잘라주려고요. 그래서 석회보르도액 쳤는데 괜찮았었는데 저 아래 큰 게 하나가 우리 게 아니거든요. 그게 탄저가 걸렸었거든요. 올해 더 심하네 저게. 그게 싹 옮겼나 봐요 이게. 아, 속상해. 뭐 여기도 태풍으로 꺽 부러져 버리고. 마음에 드는 건 저 밑에 지금 드럼나무 심은 게 지금 너무너무 잘 크고 있어요. 그래서 올 봄에, 내년 봄에, 돌아오는 봄에 한 500그루 더 심으려고요. 또 드럼나무를.
무공해니까 뭐 약도 안 치고. 이 고구마 밭에서 고구마가 다 맛있게, 고구마 못생겼었는데요. 못생기게 나왔어요. 근데 맛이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구마를 많이 선호하더라고요. 맛있으니까. 고구마는 우선 단골들은 맛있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. 모양보다도. 쪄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으니까. 밤고구마였었는데요. 꼭 밤맛 나요. 밤맛. 네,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제 서울 올라가겠습니다. 예.